나 들어가면 안 돼요? 또 들어간다. 쭉 들어가 보시죠.
오!
<laughs>
진짜 놀란다.
여긴 어디게요?
세대 창고.
호실이 적혀있지. 세대 창고. 문은 안 달려있는데 이제 달면 돼요. 자, 이만큼의 세대 창고가 있습니다.
오, 이사님이 들어갈 크기면 크네요.
<laughs> 개인 세대 창고가 지하에 있는 게 아니라 이 바로 앞에 있어서 그냥 불편하지 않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서비스입니다.
여기 어디죠?
여기는 수성구 KCC 포레스트입니다.
입주 물건인가 봐요.
예, 입주 물건입니다. 자, 들어오실까요? 자, 넓게 되어 있는데, 자, 처음에 딱 들어오면 좀 대형 평수의 향기가 느껴지실 겁니다. 이제부터 어디 어디가 대형 평수의 향기가 느껴지는지 <laughs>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어디가 대형 평수.
자, 여기 대프리카. <laughs> 그런데 이쪽에 오니까 좀 시원하더라고요. 신발장은 이렇게 흑경이 들어가 있는 걸로 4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울 준비 안 하셔도 되고요. 맞은편에 팬트리가 있는데 오, 넓습니다. 또 한번 나 들어가면 안 돼요? 한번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넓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 공간 충분해서 넉넉하게, 아까 복도에 팬트리처럼 사용할 수 있는 창고, 그 다음에 여기 창고, 이렇게 해서 모두 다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널널한 창고, 짐은 다 해결이 끝났는데 우리 어디부터 볼까요?
어디부터 볼까요?
왼쪽, 오른쪽.
어디가 오른쪽이죠?
아, 오른쪽, 왼쪽. <laughs> 자, <laughs> 오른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부터 볼까요?
자, 이렇게 돌아서면 현관부터 왼쪽, 오른쪽이 갈리는 구조고요. 여기 보시면은 공용 욕실로 기준으로 방이 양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뭔가 이렇게 꺾여가지고 신기하네요.
약간 미로찾기인데 이거 정말 대형 평수에만 있는 거거든요. 대형 평수의 도심 한복판의 넓은 집들.
넓은 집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 방은 크진 않아요. 그냥 보통 크기의 방인데 붙박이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뒤쪽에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햇빛이 쫙 들어옵니다.
그래, 여기가요. 자, 한숨 한번 탁 쉴 수 있는 여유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여기를 보시면 뭔가 여유로운 조용하면서도 자연의 친근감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이 집은 자연 속에 있는데 왠지 도심 한복판도 누릴 수 있고 꿈꾸는 집 그대로일 겁니다.
숲세권이더라고요, 보니까.
수성구의 숲세권입니다. 자, 두 번째 보러 가시면, 그 전에 아까 욕실 기준으로 나눠진다고 했죠. 욕실은 욕조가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도어가 약간 클래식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84로 보시면 안 되고 조금 더 넓은 평수의 맛이 느껴질 것입니다. 두 번째 방을 보시면 이대로 여기에 있는 붙박이장 그대로 드립니다.
아, 창문 좋다.
창문도 좋고 햇살이 살짝 들어.
와, 진짜 좋다. 자, 상하 옷을 걸 수 있는 붙박이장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에 수납 공간까지 같이 있는 겁니다. 자, 방 하나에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에어컨도 두 대로 무상으로 한시적으로 드립니다.
나는 왠지 에어컨 주는 거 좋더라. 내 돈 주고 하려니까 왠지 조금.
그렇죠. 자, 지금 거실 보기 전에, 자, 제가 아까 입구에서 느껴지는 대형 평수의 맛 지금 누려보십시오.
저 요 근래 요런 블랙 주방? 어두운 주방?
잘 못 봤죠?
네, 너무 예쁘다.
자, 여기 오니까 고급짐이 색에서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고급진 색을 넓게 빠져 있지 않으면 못 써요.
그렇죠, 맞아. 어두워 보이면 아무래도 공간이 조금 작아 보인다고 해야 되나?
예. 그렇지. 자, 지금 여기 실물 하우스입니다. 모델하우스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이대로 가져가는데 잘 보시면 아일랜드가 한가운데 있습니다. 왼쪽 오른쪽으로 넉넉하게 공간이 나와 있고요. 지금 주방이 수납이 얼마나 크냐면 여기가 냉장고장입니다.
네.
깊이가 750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싱크대 깊이 자체도 700이 넘는다는 뜻입니다.
와, 맞네.
그렇죠. 여기에 거의 아일랜드 같이. <laughs> 자, 우리가 가전으로 들고 있는 큰 것들 여기 넣으면 왠지 좀 작게 느껴질 거야.
오, 맞네. 이거 있네.
아, 그런 것도 좋구나.
이런 거 되겠다.
요리할 때, 그죠?
헤드폰, 헤드폰.
핸드폰. 우리가 요리할 때 이거 보겠습니까? 드라마를 보겠지. <laughs> 자, 여기에 무엇을 놓더라도 가전이 튀어나와 보이지 않는다. 그 정도로 크다. 수납은 우리 열어보지 맙시다. 상부장 이 정도 많으면 뭐 끄떡없고 하부장 끄떡없고. 근데 색감 잘 썼다. 이것마저 어둡게 넣었으면 칙칙했을 건데 얘를 밝게 너무 넣어서 아일랜드가 삽니다. 자, 아일랜드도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거 다 되어 있습니다.
고급스럽다, 색깔이.
색감이 좋죠. 옛날에라 말씀한데 예전에 진짜 넓은 평수 60평대 가면 이런 색톤을 많이 썼습니다.
일부러 집 넓게 보이려고 요새는 화이트로 많이 하는데 여기는 그만큼 평소에 자신감이 있다.
내 자신감이다.
이런.
자, 그리고 병렬로 놓아도 되고 직렬로 놓아도 되는 넉넉한 크기의 세탁실이라서 뭐 요거는 읊을 필요가 없고, 자, 이쪽에 보면 뭔가 도어가 있습니다. 이거 잘했다. 벽처럼 보이는데 문이 있어요.
팬트리겠죠?
자, 그런데 커.
커, 커.
또 들어간다.
커.
자, 팬트리가 큽니다. 자, 세대 창고 복도에 하나 있고, 입구 팬트리 있고, 부엌 팬트리 또 있습니다. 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정도로 넉넉합니다. 자, 그러면 방은 두 개를 받고 우리가 이제 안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시죠.
별뭐. 그런데
드레스룸 왠지 좀 작아 보이는 느낌인데요.
숨겨진 매력이 있습니다.
어디 가요? 아, 드레스룸이?
자, 뭐 요만큼만 있을 것 같죠?
좀 작다 근데.
쭉 들어가 보시죠.
오!
<laughs> 자, 여기는 그냥 벽 한 면 전부 다를 붙박이장인데 이걸 방처럼 넣어놨어.
아니, 문이 이래서 되게 작아 보일 것 같거든요.
네.
아,
자, 이 길이 다 그냥 드레스룸입니다. 왠지 좀 아깝다. 그죠? 양쪽 옆에도 뭘 좀 쓸 수 있을 것 같고 창문이 있어서. 근데 비 오는 날 잘못 열어놓고 나가면 안 되고 이거는 딱 <laughs> 습기만 말리게끔.
큰일 나겠다.
자, 우리 이 문 작다고 우습게 보지 맙시다. 드레스룸이 저기서 여기까지 전부 다 여러분의 것이에요. 자, 그리고 여기 좀 다르죠? 여기 보시면 하나, 둘, <laughs> 뭐야, 이것까지 밟았다. 자, 우리가 생각하던 그 욕실이 아닙니다. 부부 욕실 이때까지 작았죠? 넉넉하게 씁시다. 왜냐? 우리 부부 요즘 출근할 때도 그렇고 바쁘잖아요. 제일 커야 돼. 여기서 볼일 보는 사람, 여기서 씻는 사람, 여기서 준비하는 사람.
전시.
너무 좋다. 그리고 이거 잘 볼래요? 곡선미.
오, 맞네.
오, 고급진 거 썼다. 나 인테리어에 돈 좀 쓰고 싶다 할 때 제일 아까워서 못 쓰는 이 부분 우리가 그냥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발코니 가지고 있는데 넓어요. 엄청 넓어요. 오, 이렇게 넓고 옆쪽에 보면 실외기실. 오, 여기 누가 있는데요? <laughs> 옆집 아저씨. <laughs> 옆집 아저씨가 계시는데 <laughs> 약간 테라스 같은 느낌인데 잠시만 보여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게 뭐예요? 한번 봐야 되지 않겠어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자, 여기는 테라스인데 미니 테라스?
오, 약간 좀 근데
아, 이게 피난 대피 공간인데 이거를 바깥 테라스로 쓰는구나.
흡연해도 되나 여기서 남자들?
안 되지, 아파트니까.
밖에서 안 되지, 아파트니까.
그냥 부부싸움하고 나가서 한숨 쉬는 곳. 여기 방음문이거든요. 나가서 욕도 좀 하고 한숨 쉬는 공간으로 쓰기로 해요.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내려다보는 여기 2층이거든요. 우리 204호거든요.
네.
그런데 여기 공간이 너무 예쁘다.
무슨 길이.
와, 나중에도 우리가 촬영 한번 할 건데 약간 2층에서도 테라스 느낌이 납니다. 거실 공간은 이렇게 아트월이 고급지게 들어간 이대로 다 드립니다.
자, 지금 바깥 창 밖으로 보이는 광경이 정말 넉넉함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자연과 그리고 번화가와 수성구 모두 가지시고 싶은 여러분, 여기를 주목해야 됩니다. 자, KCC 1군 브랜드답게 아주 잘 지어져 있는데 조건은 어떤지 지금부터 VIP 담당 팀장님을 모시겠습니다. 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KCC 파동 스위첸의 대표팀장 이건희 팀장입니다.
네, 지금 여기가 사실은 이전에도 조건이 완화된 거 제가 좀 좋은 걸 들었었는데 지금 더 파격적으로 바뀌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자, 입주 때까지 얼마가 들어가나요?
입주 때까지 계약금은 최소 0원까지도 가능합니다.
0원. 그러면 자, 입주 때까지 돈 걱정은 하지 마라. 자, 그러면 입주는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입주는 올해 2025년 말까지 원하시는 대로 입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원분양가에서 할인이 된 걸로 알거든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잔금 유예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잔금유예를 무려 20%를 자그마치 2년 동안 자율로 지정해서 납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큰데요. 요즘 잔금유예 거의 다 사라졌거든요. 그러면 계약서를 쓰고 나서 2년 동안이죠.
네, 맞습니다.
자, 2년 동안 잔금 유예에 할인까지 들어가 있으면 대출은
대출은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627 대책 뭐 나왔죠? 부동산 대책 규제가 엄청난데요.
네네, 그렇죠.
여러분, 곧 지방도 규제할 수 있습니다. 지금 최적의 조건입니다. 팀장님, 고객님이 오시면 좋은 층 꼭 뽑아주시고 조건 더 좋은 거 선물 있습니까?
당연하죠. 예, 있습니다.
<laughs>
오시면 제가 좋은 호실, 또 좋은 선물 마련해서 꼭 돌아가실 때 웃고 돌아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큰 걸로 부탁드립니다.
예.
이 번호로 예약 주시고 찾아오십시오. 잠시만요. 긴급 발표할 게 있습니다. 대구에서 발표했죠. 지하철 5호선, 6호선 여기 파동역이 생깁니다. 이제 호재거리가 생기는데 주택수도 미포함. 여러분 오셔서 상담받으세요.